특히 토목공사 좀 파이팅 넘치게 들어가야 되는 그런 현장은 아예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왜? 토목공사는 정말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보호왕도 집어넣고 석축 쌓아야 되고 뭐 배수로를 무슨 이만큼 막 뚫어야 되고 막 그 다음에 침사지 몇 개를 집어넣고 이렇게 나오면 공사를 할 수밖, 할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사를 기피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공사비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누가 일반 공사를 진행을 할 것인가? 시공사가 당연히 일반 공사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일반 태양광 시장에 진입을 해야 되는 게 사실이지만, 문제는 토지 매입해야 되죠. 인허가 내야 되죠. 분양해야 되죠. 공사해야 되죠. 준공까지 때려야 됩니다. 근데 이 안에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안에 어마어마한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죠? 토지 매입했다가 그게 갑자기 뭐 땅값이 무엇이 뭐 계약금 주고 인허가 집어넣어놓고 뭐 이렇게 진행했는데 갑자기 뭐 토지주가 어느 순간 돌변해가지고 야, 나 땅값 한 이만 원씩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삼만 원씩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경우도 간혹 가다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인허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릅니다. 솔직히. 그래서 구워 삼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물론 백 퍼센트 다 된다 해가지고 진행을 했지만 만약에 불어내면은 야, 여기는 조례가 아무것도 안 걸리고 됐는데 왜 안 해주냐 하면서 행정, 행정소송 들어가고, 행정소송 들어가면 최소 육 개월에서 최, 최대 이 년, 삼 년까지 막 길게 늘어지는 거고, 그러다 보면 여기에다 투자하신 뭐 발전 사업주들하고 또 갈등도 생기는 거고, 야 그러면 나 계약금 다시 돌려줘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면, 그죠? 인허가 엄청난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죠? 분양 쳐야 되는 거죠. 문제는 분양을 치려고 생각을 해봤더니 어디는 이억 천만 원 받고 어디는 이억 삼천만 원 받고 이억, 어디는 이억 오천만 원 받고, 그죠? 그런 리스크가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공사해야 되죠. 공사하는데 그냥 가가지고 뚝딱뚝딱 공사하면 뭐 그게 됩니까? 마을 주민 협의 봐야 되지요. 마을 주민하고 또 이야기를 해야 되지요. 그 다음에 뭐 먼지 안 나게 물도 뿌려줘야 되지요. 농번기 피해가지고 공사해야 되지요. 누구 하나 지나간다고 하면 그거 다 피해가지고 공사를 해야 되지요. 근데 문제는 덤프트럭 들어가고 포크레인 들어가고 불도저 들어가고 다 하는데, 문제는 그렇게 들어가는데 이 사람들이 그거 다 이해해주면서 들어갑니까? 그것도 아니지요. 공사하는데 또 시간 또 소요됩니다. 그 다음 준공 때리는데 하, 상당히 힘듭니다. 준공 때리는 것도. 그냥 와가지고 뭐 설계 도면대로 해놨다고 해가지고 준공 내주는 거 아닙니다. 와가지고 야 이만저만 하니까 저기에다 나무 좀 더 심어라. 그다음 저기 가가지고 펜스 저기 흔들리는, 흔들리는 거 저거 저거 보완 좀 해줘요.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이 주 지나고 사 주 지나고 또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이런 것들이 공사입니다. 근데 이 모든 리스크를 다 안고 일반 공사를 시공사가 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래서 분양하고 있는 것들이 극소수의 밖에 없는 그것도 사실인 거고요. 뭐 원론적으로 따지자고 하면 토지 찾기도 힘듭니다. 일단은 첫 번째 단계 토지 찾는 것부터가 힘들어요. 그죠? 해놓고도 욕먹는 시대입니다. 다 해주고 나서 누구는 얼마에 해준다는데, 누구는 얼마라는데, 그죠? 누구는 이렇게 해준다는데, 누구는 이것도 해준다는데, 이런 얘기 무조건 듣습니다. 시공사 입장에서는. 시공사 아마 대표님들은 제 영상 보시면 공감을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누구는 반사판 매트도 깔아준다는데, 누구는 모두 뭘로 해준다는데, 누구는 뭘로 해준다는데, 누구는 인버터를 무슨 이십오 킬로그램짜리로 해가지고 네 개로 나눠가지고 해준다는데, 누구는 뭐 오십 킬로그램짜리 두 대로 해준다는데, 누구는 백, 이런 얘기 무조건 듣게 돼 있습니다. 그죠? 안타깝다는 얘기인 거죠. 상당히. 여러분하고 저희 시공사하고 친해질래야 친해질 수 없는 사이라고 제가 분명히 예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공사를 제대로 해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을 하고 하다 보면 여러분하고 저희 시공사하고 사업주하고 저희 시공사하고는 정말 가족과도 같은 가족 그 이상의 사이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누구는 뭐 해준다는데, 아, 저희 안 됩니다. 왜 안 해줘요? 해줘요. 할 말 없습니다. 아, 그럼 돈 더 주던가. 근데 누구는 얼마라는데? 주요 자재 봐보고 토목공사 들어간 거 봐보고 뭐 쭈쭈쭈 하고 뭐 이거 다 설명을 해줘도 이해를 못 하세요. 그게 사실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러면 시공사 입장에서는 할 얘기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하면 됩니다. 거기에 딱 하십시오. 거기서 하세요. 거기서 그냥 우리하고 하지 말고 그냥 거기서 하십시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태양광도 갈라치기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즘에 뭐 갈라치기 이야기 많지 않습니까? 뭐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갈라치기, 그 다음에 이십 대 남자와 이십 대 여자의 갈라치기, 동서의 갈라치기는 옛날부터 있었고, 그죠? 그런 부분들. 태양광도 왜 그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분석을 하다 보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사업주 입장에서는 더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시공사 입장에서는 우리도 마진 남겨야 되니까 여기까지가 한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서로 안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는데, 문제는 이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신뢰라는 보물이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안 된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 게, 해놓고도 욕 얻어먹는 게 조금 안타까운 거고, 조금 그만큼 해줬으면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게 이제 정상적인 건데, 이해를 못하는 것도 이제 정상적인 거고, 문제는 시공사하고 사업주하고 궁극적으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돼가지고 어디는 이렇게 해줘요, 어디는 저렇게 해줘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시공사는 이만큼의 돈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만큼밖에 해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 내가 돈 더 줄게, 더 할게 라고 얘기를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명품 발전소를 만들어 놓게 되면 어느 정도의 수익은 나오고 어느 정도의 진행이 되는데, 문제는 사람 욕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업주 입장에서는 수익이 이만큼 올라갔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리고 얘가 정말 튼튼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시공사 입장에서는 다 알죠. 이만큼만 공사를 해놔도 충분히 이십 년간 삼십 년간 버틸 수 있다는 걸 이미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그만큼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고 조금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은 안에서 우리가 타협을 해야 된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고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공사를 제가 얼마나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올해 제가 일반 공사를 할까 안 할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저는 뭐 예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영상을 찍었을 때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비교 자체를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어디에는 제가 예전에 어디 공사 뭐 축사 위에다 올리는 걸 가지고 구조물 파이팅 넘치게 집어넣고 뭐 모듈도 진짜 파이팅 넘치게 해가지고 뭐 진짜로 그때는 제가 손해보고 공사를 하고 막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시공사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정말로 무슨 제조업 하는 회사가 아닌 이상은 절대 그렇게 맞출 수 있는 단가는 아닌 것 같고, 최소한 이, 삼천만 원 더 올라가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금액 가지고 저희가 뭐 공사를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그냥 안 해도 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제가 멤버십 영상에다가는 저희 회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규모 사업 관련해 가지고 한번 제가 설명을 쫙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 저는 회사 모토 자체를 이제는 입찰, 조달, 그 다음에 뭐 지자체 사업, 뭐 공기업과 함께하는 사업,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변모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분양도 하고 뭐 이렇게 진행도 하고 뭐 이렇게 하겠지만, 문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받쳐줄 것인가를 생각을 했을 때 조금 힘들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걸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물론 모든 희생은 사업주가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시공사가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타협이란 것이 필요하고, 그렇게 토론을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협의점을 찾고 공사를 진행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건전한 그런 상황으로 가기를 정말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갈 겁니다. 아마도 그렇게 가야만 하고요. 그렇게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한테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 딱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정도 되는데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데 어떤 거냐면, 태양광 자체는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지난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태양광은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어느 시기에 내가 타이밍을 잡고 태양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좌지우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태양광을 하고 싶어 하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문제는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지금 당장 하시는 게 옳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물론 기약이 일 년, 이 년 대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문제는 일 년, 이 년 대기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일, 이 년 안에 태양광 모듈, 뭐 인버터, 그 태양광 뭐 smp, rec 가격이 내려갈 것이라고 절대 판단을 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저는 또 유튜브 멤버십 영상을 통해 가지고 알이씨에 대한 사업을 진행을 할 거라고 제가 영상을 올릴 겁니다. 그래서 알이씨에 대한 조금 그런 사업, 그다음 시공에 대한 사업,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꼭 멤버십 좀 가입하셔가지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더 재미있고 조금 제가 역설적이게 이야기하는 모습은 그 영상을 통해서 올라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하튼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은 재미있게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태양광에 대해서 지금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시는 게 맞습니다. 백 퍼센트 맞습니다. 정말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하고 함께 하셔도 되고 다른 시공사하고 함께 하셔도 되고 어떠한 누군가와 함께 하셔도 좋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태양광을 하고 싶으면 지금 당장 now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